자, 여기는 경기도 어, 안양의 퍼스트 코트라고 저희가 이제 다목적 구장을 저희가 시공하기 위해서 어, 현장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공정률이 생각보다 많이 이제 진행이 되었고요. 바닥 먹매김이라든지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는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사실상 저희가 주택이라든지 뭐 아파트, 뭐 아니면 신축 이런 그 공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시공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원리를 잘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케이지 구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디자인 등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어, 제가 그 이렇게 영상을 어, 찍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근래 케이지 구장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보고 흉내를 내고 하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은 이거를 너무 흡사하게 도용을 해서 문제가 된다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를 한 적도 있는데, 요 근래 지금 수도권 쪽에서 지금 이러한 제보들을 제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다목적 어, 벽치기 케이지 구장이라는 어, 이 디자인을 저희가 등록을 했습니다. 이 기술적인 부분도 저희가 이제 뭐 특허를 진행 중인 상태고, 지금은 어떤 상태까지 왔냐면은 퍼스트 스킬 스포츠 아카데미라는 이름까지 도용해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어, 증빙 자료와 어, 이런 디자인 등록이 되었는 것들 여러 가지 어, 자료를 가지고 제가 한 번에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도 조금 이제 가슴 아픈 게 제가 이 이런 뭐 공법에 대해서 이런 원리를 제 나름대로 연구를 하고 어, 되게 이제 조금 준비를 많이 해서 만들었는 제품이 너무 이렇게 쉽게 어, 디자인들이 이렇게 유출되고 남들이 따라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어, 다른 데서 도용을 하면서 어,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 나가고 있는데, 제가 그 오늘 영상을 킨 가장 큰 이유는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어, 저희 그 블로그에 어, 계시는 어, 이웃분들한테 제가 조금 도움을 받고자 어, 제가 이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다목적 그 케이지 구장은 제가 여러 가지 운동시설을 같이 한 번에 할 수 있는 어, 이런 조건도 만들었는 것도 맞지만은 어, 여기에 기능성으로 이렇게 내구성이 조금 많이 향상돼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벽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그 운동시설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증빙자료와 함께 저희가 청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벽을 이용한 원리, 어떤 식으로 어, 공학적 원리가 어, 이용이 되었는지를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받고자 하는 어, 내용은 지금 보시는 이 전체적인 이 케이지에 이 케이지와 비슷한 어, 사진이라든지 어, 흡사한 어, 이런 시설물들을 보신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어, 여기 아래에 어, 있는 주소, 어, 유튜브 어, 주소와 블로그 주소를 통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그 정보를 잘 정리를 해서 나중에 어, 소송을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저도 어느 정도는 제가 좀 감수를 하고 이렇게 좀 봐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벽치기, 그리고 또는 이런 뭐 사슬, 사슬 같은 경우도, 사슬 골대 같은 경우도 따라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시공해 놨는 어, 직접적으로 와서 보시면은 조금 다른 분들하고 차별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세심하게 따라 하신 분들 때문에 제가 어, 이렇게 영상을 키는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이 기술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이제 강조가 되다 보니까 어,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 이슈가 되었고 어, 여러 사람들한테 제가 조금 관심을 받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혹시 이 케이지 예, 구장과 아주 흡사하다, 어, 이런 어, 사진을 봤다, 그러면 이런 운동시설에서 운동을 해봤다라 하시는 분들은 어, 아래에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블로그에다가 주소라든지 이미지를 같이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속상합니다. 속상하고 한 번에 제가 정리를 해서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더 많은 얘기를 하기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받고자 영상을 켰으니까 더 디테일하고 자세한 부분들은 차후에 제가 이 시공 마감이 되는 그 상황을 조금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